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위험을 피할 것인가 자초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이달리야로 가기로 작정되어 다른 죄수 몇 명과 아리스다고도와 함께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과 함께 떠납니다. 하지만 풍새로 인하여 배가 더디감으로 항해하다가 위태로워지자 바울이 충고했지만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의 말을 들어 항해를 계속합니다. 항해 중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던 중 얼마 안 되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고 풍랑으로 인해 애쓰다가 사공들이 살기 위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던 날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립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계속되자 구원의 소망마저 없어집니다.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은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와 사도행전을 기록한 의사 누가였습니다. 아리스다고도는 바울이 옥에 갇혀 있는 동안 그와 함께 머물렀고 전승에 따르면 네로 치하의 로마에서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금식하는 절기란 10월에 거행되는 속죄일을 가리키는데 이 시기는 초겨울의 시기로 항해하기 어려운 시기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였기 때문에 바울은 이 시기를 피하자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사명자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길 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자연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달리야로 이송되는 과정, 바울의 일행은 예상치 못한 풍랑을 만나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바울은 여정을 잠시 쉬어가자고 했지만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의 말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아마도 백부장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선택일 것입니다. 평생을 바다 위에서 배를 운영했던 전문가의 말을 듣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진짜 들어야 할 소리는 하나님의 소리였고 바울의 소리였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기치 않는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을 분석하고 해석할 수 있는 분별력입니다. 분별력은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성도는 상황을 바라보는 눈을 넘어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니 모든 일을 할 때 또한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민감했던 백부장은 결국은 구원의 소망마저 끊어져 삶의 희망이 꺼져버립니다. 아마 이때 바울의 소리가 생각났을 것입니다. 후회는 결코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후회하는 인생이 아닌 감사와 찬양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비결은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길뿐입니다. 어떠한 일을 하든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원합니다. 세상의 권위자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